네, 성경이 술술 믿음이 쑥쑥 59번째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미리 내다본 세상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함께 약간 새로운 말씀을 좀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재림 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조사 심판 또는 어, 요즘에는 재림전 심판이라고도 말을 많이 합니다. 네, 그 심판은 AD 3 1년이후인후인는라는것0 0 0 공부했는데 제가 몇 가지만 다시 복습해 드리면 여러 성경절이 있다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사도행0 0 0장그다음 사도 0 0 0 어, 0 0 0 0 0 0 십자가로 심판이 끝나는 것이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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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도 보면요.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날이라고 그랬고 로마서 14장 10절이 우리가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심판을 받는다고 분명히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즉 자기 백성을 심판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AD 3 1년의 모든 심판이 끝난 것이 아니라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심판이 미래에 있을 것을 성경은 다 말하고 있다는 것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종류는 어떤 심판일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림전 심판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0 지금까지 배웠던 0 0 0 0 0 머릿속에 0 0 0 0 0 처음 배우는 것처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답이 정해진 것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성경적으로 한번 찾아가 보는 시간이니까요 즉 AD 31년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모두 심판이 모두 끝나지 않았다는 저희 지난주까지 공부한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십자가로 심판이 끝나지 않고 그리스도인들이 미래의 어느 시점에 아직 연도는 몰라요 미래의 어느 시점에 심판이 있을 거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난주까지 공부했던 것이고요. 오늘은 미리 내다본 세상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다니엘서 2장으로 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다니엘서 2장을 좀 펴서서 우리가 그렇게 많이 들어왔던 2장 예언을 한번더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재림교인들은 다니엘서 2장 예언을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수덥이 들으셨고 아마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건데요. 한번더 그래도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한 꿈을 꾸었죠. 근데 그 꿈을 꾸고는 잊어버린 것입니다. 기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꿈을 꾼것 같은데 그게 뭔지가 기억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굴 불렀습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박사 술객 쉽게 말하면 점잘 치는 똑똑하다는 사람들을 다 불러서 야꿈좀 해석해봐라라고 얘기를 했죠. 이 사람들이 아니 꿈을 알려줘 알려야 해석하지 않겠습니까?라고 말을 하자 내가 그 꿈이 기억이 안 나니 너가 다 안다고 했으니까 내가 뭘꿨는지를 마치고 그다음에 해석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단에서 2장 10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때 갈대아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을 자가 없었나이다. 그러니까 이 왕이 너무너무 열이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이 다 거짓말이고 속임수였던 것이죠. 그래서 모든 박수와 술결들을 다 죽이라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자 거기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다니엘과 친구들이 죽게 된 것이죠. 이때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니엘 2장 16절 이거 여러분 지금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왕의 명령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다 죽는 것입니다. 근데 다니엘이 들어가서 어디를 들어갔을까요? 네, 왕한테 간 것입니다. 이 당시에 왕이 부르지 않고 가면 죽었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목숨 걸고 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간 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뭐다 어, 죽이래 라는 말을 듣고는 왕에게 직접 찾아갑니다. 그리고 말을 하죠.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왕 입장에서는 어차피 죽일 거, 그걸 한번 드러나보자 하고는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그날 돌아와서 친구들과 함께 열렬히 기도를 하죠. 이 부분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 왕이 보면 저는 이 말씀이 참 되게 마음에 와닿았는데요. 왕의 명령을 시행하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었던 관리들이 찾고 있던 사람 중에는 다니엘과 그의 동무들도 있었다. 명령에 따라 저희도 역시 죽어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시대 장관 아리오에게 묻기를 왕의 명령이 어째 그리 급한뇨라고 하였다. 아리오는 그 놀라운 꿈에 대한 왕의 고민과 이제까지 그가 완전 신뢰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얻지 못한 이야기를 다니엘에게 들려주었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 말을 들은 다니엘은 목숨을 내걸고 아까 여기 이장신도 이야기입니다. 목숨을 걸고 감히 어전에 나아가 이렇게 목숨을 걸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꿈과 그 해석을 자기에게 보여주시도록 그분께 탄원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달라고 간청하게 되죠. 이때 왜 다니엘이 직접 갔을까요? 여기 분명히 중간에 보면 누가 있어요? 아리옥이라는 사람을 원래 거쳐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거쳐가지 않고 직접 갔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급박했고요. 만약에 아리옥이 얘기했다가 아리옥이 야 선배들도 못고 다 몰랐는데 네가 어떻게 하냐 하고는 중간에 안 알려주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직접 찾아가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번 것이죠. 이거 이건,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도 뭔가 문제가 생길 때 누구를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장로님 뭐 고민 있어요. 이렇게 뭐 때론 하, 해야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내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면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히브리서 4장 16절이죠. 우리는 극렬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거치지 않았습니다. 직접 왕에게 갔어요. 그래서 그것이 다니엘과 모든 친구들 그리고 박사와 술객을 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하튼 그렇게 열심히 기도한 다음에 그 다음 날 하나님께서 아, 그날 밤의 꿈으로 알려주시고 그 다음 날 왕에게 가서 왕에게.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다 알려주게 됩니다. 그 유명한 꿈 이야기를 영상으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왕이 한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오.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 다리는 노시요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을 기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느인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석들다 때에 철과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장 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뭐 너무나 자주 보셨던 거죠. 여러분 이거 보시면 막막 막 감동이 막 오십니까? 너무 많이 보셔서 이제 너무 뻔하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모든 역사적 사실이 다 지금까지 이루어 졌어요. 이제 뭐밖에 안 남았습니까? 돌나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수님의 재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므로 모든 예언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 재림도 정말로 순식간에 임할 것입니다. 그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배우는 게 예언이죠. 한번더 복습해 보겠습니다. 꿈의 내용입니다. 2장 30, 32절부터 보시면 구상의 머리는 순금. 마시니까 좀 빨빨 갈게요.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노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고 얼마는 진흙이었죠. 또 왕이 보신즉 손을 대지 아냐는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때의 쇠와 진흙과 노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서 여름 타작 마당에 겨가이 되어서 다 없어졌고요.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이 얘기를 하니까 이 왕이 깜짝 놀랐죠. 오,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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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꾸 맞다. 그러면 해석해 봐라. 라고 얘기를 하자 다니엘이 해석을 이렇게 명쾌하게 합니다. 성경 자체가 해석을 다하는 것입니다. 38절입니다. 왕은 곧그금 머리입니다. 근데 머리로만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을 뒤이어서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셋째로 또 녹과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입니다. 그다음에 40절. 넷째 나라는 강아기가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빠을 찢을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 이야기는 성경 자체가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의 진흙이요 얼마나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만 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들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아니함과 같습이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결론입니다. 44절이요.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나라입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그러니까 다니엘, 아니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뭐 수많은 나라들이 정말로 잘 살았지만 결국 다 멸망당하고 역사에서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 돌나라는... 하나님 세우시기 때문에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금머리는 뭡니까? 바벨론 이건 다 머릿속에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은 가슴과 팔은 메대와 페르시아 그 다음에 넓적다리 노슨 그리스 철 종아리는 로마 그리고 진흙과 철로 섞여져 있는 열 발가락은 유럽 네, 분열된 로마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필연적으로 마지막 돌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정말로 신속하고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아마 우리 시대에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예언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 세계사 책을 통해서 한번더 검증을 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그냥 이건 성경적 이야기가 아니라 이러한 예언들이 세계사에서 세상 역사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계사 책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 바벨로니아의 수도 바벨론은 서남아시아의 상업과 문화 활동의 중심지가 되었으나 북방의 신흥 세력인 페르시아에게 정복되었다. 그러니까 성경 예언 그대로 바벨론 다음에 메데 페르시아, 페르시아 나라가 세계사에서 전 세계를 지배한 것을 알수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바벨론이라는 성은 정말 난공불락의 성이었어요. 이거는 원래는 멸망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여기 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에 유프라테스 강이 흘렀고요. 그다음에 성 주변으로 다 물길을 파 가지고 성 자체가 물길로 에, 뒤돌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정복하기가 불가능한 정말로 놀라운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을 메데 페르시아 연합군이 이끌고 가서, 즉 고레스가 이끌고 가서 그 바벨론을 멸망시켰죠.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이 바벨론을 멸망시켰습니까? 알다시피, 물기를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유프라테스에 내려온 그 물기를 돌려서 물을 뺀 다음에, 물이 빼면 그 밑에 구멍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밑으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바벨론을 함락시킵니다. 하루 만에 다 함락을 시키게 됩니다. 그 밤에 방심한 도성을 정복하고요, 바벨론이 하루 아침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고레스라는 사람이 되게 위대한 사람인데요. 어, 이사야 44장 28절부터 45장 3절에 보면 이 고레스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성경 자체에. 그래서 여러분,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했을 때에 거기에 유대 라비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고레스 대왕에게 이 이사야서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당신 이름이 여기 기록되어 있다. 당신이 여기 예언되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고레스가 이때 감동을 받고 유대인들을 석방시킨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레스의 대하이르기를 그는 나의 목자라 그러니까 고레스는 예수님을 표상하는 인물입니다 나의 모든 기쁨을 성찰하라 하며 예루살렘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 대하이르기를 내 기초가 세움이 되리라 하는 자니라 잘 보세요 1절 보실까요? 45장 1절입니다 나여와은 나의 기름받은 고레스 이게 메시아입니다 기름부음 받다 메시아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게 했다 그러니까 고레스가 물길을 돌려서 바벨론을 멸망시켰잖아요 똑같은 역사가 반복될 것입니다 이제 진짜 고레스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영적 바벨론이 멸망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레스의 이어 역할이 예수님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레스가 왔을 때에 예루살렘이 뭐됐어요 해방됐고 포로에서 석방되었죠. 진짜 고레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신 우리는 이 죄악 세상에서 석방되어서 하늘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 고레스는 역사적 인물인데요. 알다시피 이 고레스 원통이라는 고고학 자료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고레스 세상의 왕, 위대한 왕, 바벨론을 정복한 왕이다. 내가 바벨론에 개선 입성했을 때, 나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의 당당한 거처를 왕국으로 잡았다. 그러니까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 성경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음. 일반 고고학 문서에도 이렇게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놀라운 책인데요. 그 다음에 메데 페르시아는요, 성경 말고 이제 세계사 책에 보시면 그리스는 아테네를 중심으로 단결하여 마나톤과 살라 미스, <laughs> 미스에서 페르시아를 물리치고 승리하였다. 그 다음 나라가 이제 그리스란 나라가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를 정복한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왕의 아들 알렉산더 대왕은 부왕의 뜻을 이루어서 나라를 부강시켰고 그다음에 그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대왕은 잠시 오리엔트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던 페르시아 군과 전투에서 연전, 연승을 거두고요. 결국 다리우스 3세를 격파하여 페르시아를 멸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고학 자료인데요. 고레스 원통이라는 또 고고학 자료에 보시면 알베라 전투에서 바로 페르시아가 멸망했음을 역사적 자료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예언 그대로 세계사 역사에 이렇게 명확하게 적용이 된 것이죠. 그럼 이것이 그 당시에 고대 그리스에도 만들어진 중장 보병의 밀집 전투 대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장을 길게 가지고 앞에 접근 못 하게 방어를 했고요. 위에 창을 꼽아서 이렇게 전투를 했대요. 그래서 그리스인들은 이렇게 방어력은 좋았는데 이게 차, 창이 길다 보니까 옆에는 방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동성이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바로 여기 보시면 로마가 그리스의 그 약점을 이용해서 정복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나라가 로마인데요 로마는 전후 3회에 걸친 전쟁에서 카르타고를 물, 물, 무찌르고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 시리아, 그리스를 정복하여 마침내 기원전 2세기에 지중해 전역을 지배하게 되었다라고 세계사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피드나 전투인데요. 이때 그리스는 로마에 패배하면서 왕포로가 되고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리스는 창이 길어요. 그래서 수비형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군단병은 투창과 창이 짧아요. 그러니까 빠르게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옆에 빈 공간을 쳐서 그리스 군대를 다 물리치고 결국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됩니다. 로마가요. 이어서 보시면 로마가 한창 잘 나가다가 결국 천년 동안 이어졌던 로마가 바로 서로마, 동로마로 나뉘게 되죠. 이서 로마는 476년에 게르만 민족의 이동으로 망하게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훈족이 밀고 내려오면서 게르만 민족이 유럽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분열되게 됩니다. 서서히 약화되다가 분열이 되었고요. 오늘날 유럽의 근본을 이루는 뭐 서거트, 동거트, 부르곤디 프랑크 이렇게 나라로 분열된 다음에 오늘날 열국으로 분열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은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트 이런 모든 나라들이 원래는 로마의 한 나라에서 파생된 나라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들입니다 제가 한번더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것이 이제 앞으로 배울 로마 단에서 어, 7장과 8장의 기초이기 때문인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순금, 금머리는 바벨론이고요, 그 다음에 은은 메데 페르시아, 노스 그리스, 쇠는 이교 로마, 쇠와 진흙으로 된 발가락은 유럽, 그리고 돌은 그리스의 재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예언들이 지금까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명확하게 다시한 매수림의 재림이 이땅 임할 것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인데요. 다니엘서 2장은 전체 다니엘서에서 공부하게 될 아까 말한 대로 다니엘서 7장과 8장의 아주 중요한 예언들의 종말론 종말론적인 기본 개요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서 2장을 이 순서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두셔야 되고요. 이 순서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지 다니엘서 7장과 8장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할 수가 있게 시아 그리스 이 순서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머릿속에 넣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은 뼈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7장, 8장은 살을 붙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뼈대와 기초를 정말 탄탄하게 잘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붕괴 위험, 둔포 오피스텔 그 이유가 뭐였냐면 뼈대 즉 기초 시설이 3, 40%가 적게 부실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이 그냥 무너지게 된 겁니다. 그만큼 기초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다니엘서 2장은 전체 다니엘서에서 공부하게 될 세상 역사의 종말론적 예언의 기본 개요 기초입니다. 여러분 다 지금까지 배웠던 것이고, 2번이 바로 별표 100개짜리인데요. 여러분 어, 앞으로 공부할 때 2번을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2번만큼은 꼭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이 뭐냐면. 쇠로 묘사된, 즉, 철로 묘사된 로마는 세상 역사의 마지막 때까지 계속 이어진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바벨론, 금, 끝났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메데페르시아, 은, 끝났습니다. 구리, 그리스, 끝났습니다. 근데 이 철, 철나라 로마는 끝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철과 진흙이 섞였습니다. 계속 철이 이어지고 있죠? 언제까지요? 예수님 재림 때까지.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나라들은 다 끝났어요. 그 당시에. 더 이상 그것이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로마 나라라는, 이 로마로 표상된 쇠와 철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재림 때까지 진흙과 섞여 있지만 철이 유지된다. 이거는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알고 계셔야 나중에 7장, 8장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입으로 내뱉어 보실까요? 철의 속성이 시작, 철의 속성이 지속된다. 언제까지요? 재림 때까지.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의 중요성은 제가 다시 한번 계속 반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복습 겸 정리입니다 1, 2, 3, 4는 이제 단에서 7장, 8장 공부하는 기초입니다 그래서 1, 2, 3, 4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저와 여러분 같은 믿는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의 심판은 에이드 31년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 이후 어느 시점에 또 심판이 있습니다 저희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다니엘스 2장의 왕국들의 이어짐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이 순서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이것이 예수님 재림 전까지 이어진다 로마라는 그 쇠의 성분이요 3번 다니엘스 2장은 이후 종말론적 예언들의 기본적 개요를 제공합니다 순서대로 명확하게 꼭 머릿속에 암기해 두시고요. 마지막 네 번째 철로 묘사된 로마는 그리스 이후에 등장하여 어느 시점에서 그 형태가 변합니다? 진흙과 섞여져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즉 재림까지 이어진다. 요네 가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 다음 주부터 이제 7장 8장 진짜 우리가 그 시간을 찾아가는 그예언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